염색을 지금 계속 어두운 색으로 한 거죠. 세 번?
세 번 정도인 것 같은데.
그 전에는요?
그전에는 아예 계속 안 하고.
아예 안 하고. 이제 지금 밝게 하고 싶으시잖아요.
네.
그러니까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탈색으로 할지 염색으로 할지, 어, 색깔이 나오면은 염색으로도 할 수 있고 안 나오면 탈색으로 한번 하고. 이 새치가 있어가지고 새치 때문에 염색하시는 거죠.
네, 맞아요.
어둡게 한 게.
네.
오케이 오케이. 일단 테스트 먼저 할게요. 지금 염색한 지가 꽤 됐는데?
네.
보이는 데만요?
네. 아, 거의 혼자서 좀.
아, 아 셀프로?
네.
음. 지금 요 모발은 어둡게 한 세 번 정도 지금 한 모발이라 테스트를 오늘 해보고 탈색으로 할지 염색으로 하-, 가능하면 염색으로 하고 지금 톤업을 시키고 할 거예요. 요거는 색깔이 나왔고요. 여기는 색깔이 안 나왔습니다. 요거는 십삼 레벨 염색약을 사용했고 이거는 블리치 탈색약. 근데 안쪽이 좀 안 나왔어요. 이거는 충분히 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빨리, 최대한 빨리. 나한테 안 먹게. 너가 나한테 튀지 말라고.
그러니까요.
염색하고 탈색하면서 한 번도 붙여본 적이 없어. 나한테. 제 영상 잘 보고 있어요? 안 보고 있어요? <laughs> 이제 시험을 테스트 볼 때 그 유튜브에서 보고 몇 번 그걸 연습해라, 어? 몇 번 영상 보고 연습해라 해가지고 테스트를 봐야겠어. 이쪽 있죠, 이쪽. 여기 아까 안 나온데 이쪽에.
더 적게.
예, 아래쪽은 이 정도면 아까 테스트용이 일 대 삼 탄 거거든요.
아, 아,
산화제를 좀 약하게 들어간 느낌이 있죠. 그래서 이건 일 대 이니까 아까보다는 색이 더 잘 나올 거라고 봅니다. 염색이 되는 원리 알아요? 염색이 되는 원리? 어, 화학적인 원리.
나한테 막 튀는 것 같은데 날라온, 날라오는 게 느껴졌는데 방금?
안 튀어요, 안 튀어요, 안 튀어요.
봤죠?
안 봤죠?
못 봤어?
안 봤죠? 안 봤대요.
아, 튀었어.
<laughs> 아니요, 안 튀었어요.
일단 찾을 거야. 내 바지 쪽에 튄 거야.
아, 안 돼요. 대표님 약간
이때 일 대 이로 타면은 약간 발림성도 더 좋고 데미지가, 데미지가 덜하니까.
제가 그럴까요?
아니 아니야. 답답해요?
아니요. 혹시라도 튀실까 봐요.
아,
어, 너무 너무
응? 너무 어색하다고? 밝아지니까? 탈색 한번 해가지고 요 정도면은 잘 빠진 편인데 여, 여기만 조금 더 이제 어둡게 다시 할 거예요.
음.
거의 지금 이 정도 톤 끝에? 어, 결과치는 요 정도 톤으로만 나오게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검정색 염색 한 부분이 여기가 띠가 생겨요.
음.
여기는 밝아지죠.
음.
어, 그러니까 딱 지금 어두운 색으로 염색했던 부분이 이렇게 띠가 생기게 되는데, 이걸 이제 완전히 맞추려면은 여기를 탈색을 다시 해야 되는데 모발에 데미지가 더 가니까 뭐 그 정도까지 밝게 할 건 아니니까 이, 이 정도만 빼고 좀 더 어둡게 해버리기.
음.
날 못 믿어 아직.
아니에요. <laughs> 저 무시한 적 없어요.
무시까지 했어?
아니요.
<laughs>
아니에요.
야, 어디 가서 내 어, 이름 대박 아무도 모르지. <laughs> 내가 이제 아 임마. <laughs>
어, 다시 뜨실 거잖아요.
그렇지. 다시라니. 나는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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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떠본 적이 없는데.
아직 죽, 죽지 않았어요. 죽...
<laughs>
아, 대표님 그거 알아요?
어떤 거요?
요즘 주식시장 좀 안 좋던데.
어?
<laughs>
나, 나 지금,
아니, 주식, 지금 주식시장 진짜 안 좋던데.
나 지금 말 걸지 마. <laughs> 사실 기분 안 좋아.
아니요, 저도 얼마 투자 안 했는데 기분 안 좋더라고요.
나 하루에 천만 원씩 막 없어지고 있어 지금.
아니, 왜 갑자기 이렇게 한 거지?
괜찮아질 거야. 자, 오늘 시술은 블랙빼기 탈색을 해봤어요.
테스트 볼 때는 한 개는 십삼 클리어를 사용했고 한 개는 탈색약과 산화제를 일 대 삼 비율로 했습니다. 뭐 색이 움직이는 것만 확인하면 됐기 때문에 강하게 하진 않았고요. 하고 싶은 색상이 십 레벨 언더였기 때문에 기존의 블랙을 완전히 제거하기보다는 모발의 데미지를 줄이는 방향으로 잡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탈색하지 않고 탈색약과 산화제의 비율을 일 대 이의 비율로 약하게 들어갔습니다. 뿌리 쪽에 생긴 띠 같은 경우도 다시 빼지 않고 팔 레벨 정도의 염색약으로 자연스럽게 다운시켰습니다. 그리고 모델분의 얼굴이 붉은 편이기 때문에 그레이 톤으로 보색 작업을 했고 다음번에 펌이 가능할 정도로 가볍게만 탈색했습니다.